짠! 이 새벽에 공포게임 안 무서우신가요? 네, <laughs> 이건 공포게임이 아닙니다. 저한테. 파티 모드. 달배 217. 우리 벌레 친구들은 빠져있어. 자, 바로 가봅시다. 자, 이렇게 수많은 달배를 이끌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약간 speedrun 하는 듯이 해볼까? 그러면 약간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거 약간 바로 텔포 타고. 아직 달배가 도착하지 않았어. 할 수 있어. 도착해버렸다. 개인적으로도 매우 동감합니다. 중앙기둥방이라고 해서 뒤에서 달배가 오고 앞에서 또 달배가 온다. 야, 시작과 동시에 달배가 짜수한다. 폭죽 먹어주고 문 열어주고 한 번 더 돌아주고 돌아주고. 야, 엄마. 야, 정신없다. 들어오자. 끌려가긴데. 잠시만, 이거 조금만 천천히 해야겠다. 달배가 많으면 얼마나 많은지 북소리가 멀리서 들리죠. 무빙 근데 매듭 머리띠를 끼면 힘들진 않아요. 야스.
눈치 게임 하면 안 된다. 눈치 게임 하면 여기에서 오는 달배한테 바로 암살당하거든요. 와, 깨비 못 잡았지롱. 오, 다행이네요. 이거 컨트롤도 자꾸 하다 보면 늘죠. 큰일 났네. 카메라를 날려버렸네. <laughs> 이족 보행이 앵족 보행을 이겼다고요? 큰일 났네. 여기서 탈출 가능? 맞아요. 계속 하다 보면 손가락이 먼저 반응하게 돼 있습니다. 눈은 손은 눈보다 빠르다. 쟤네들이 손이 많아서 얘네들도 먼저 반응하나 봐요. 찍고 가볼 걸 그랬나 아까? 카메라 하나 날린 게 너무 아쉬운데. 여기서 파밍하고 가야겠다. 카메라도 없고 내가. 카메라 하나 나이스. 혹시 모르니까 쿨 타임 차고 나갈까요? 근데 엄청 힘들긴 하네. 수정구슬이라도 딱 주면, 에이, 그럴 리 없지.
소리가 좀 잠잠해지면 가고 싶은데 제 생각에 217 나오면 한 구간당 보통 평균적으로 한 열댓 마리는 있어서 한 구간당 달배가 10마리 정도는 있다고 생각해서 무조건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주인공도 기절할 것 같습니다. 조만간. 이제 승부는 언제 내야 되냐? 좀 소리가 조용했을 때. 그때 승부를 내야 됩니다. 조용해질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너무 나이스. 아, 이번에 놓치면 기회는 없다고. 와, 빨리 열어. 미안할 거야. 기나긴 싸움에서 탈출. 출구 쪽으로 바로 뛰어서도 두 개 방이라서 깼겠네. Yes.